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도 멋있으시네요.
피곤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에 용띠 운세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용띠 운세요. 그러게요. 한번 볼게요. 스물다섯 살 자손들입니다. 스물다섯 살 경진생분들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하시는 경진생분들, 아직까지 학업이 맞춰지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큰 변화 변동은 없으시겠다만 하반기로 갈수록 좀 병액이 찾아들 수 있습니다. 어, 몸수일신이 그렇게 편치 않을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남자분들은 어디에 운동을 하시거나 어, 뭔가 아니면 어디 놀러 가시거나 이럴 때 좀 다치실 수 있는 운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어, 학업을 마치시지 않으신 분들 말고 학업을 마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일자리가 나온, 나올 수 있는 운때는 들, 들어는 오지만 이게 진짜 가야 되는 길인지 가지 말아야 될 길인지는 좀 잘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가세요. 하지만 어, 운은 들어온다고 하지만 안 가셔야 될 분들이 더 많아 보입니다. 그러니 내가 이동의 변동 운은 든다. 하지만 굳이 내가 그 길을 찾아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독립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. 남녀 불문하고요. 그래서 어, 이게 집에서 내가 부모와 있다가 따로 떨어져서 나와서 사실 수 있는 분들이 더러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문서증 같은 게 하나 이렇게 들어올 걸로 보여져요. 근데 내년도까지, 내년 상반기까지 운이 갑자기 느껴지는데 문서증, 그래서 뭔가 합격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뭐 졸업증이 될 수도 있고요. 음, 증 같은 것들을 이렇게 받으실 수 있으신 분들이 더러 있겠습니다. 서른일곱 살 무진생입니다.
음, 서른일곱 살 무진생 분들은 늘 구설의 시비를 좀 주의해라. 그래서 내가 나 때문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 때문에 내가 때 아닌 덤탱이를 좀 씌워줄 수 있고, 내가 어, 잘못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람들 입방아 위에 도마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사주들이 덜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음, 몸관리, 건강관리를 좀 잘 하십시오. 기관지, 호흡기, 폐 쪽으로 좀 건강관리를 좀 잘 하시고, 어, 건강관리는 늘 틈틈이 좀 잘 하셔야 될 걸로는 보여져요. 근데 내년도에 운세까지는 굳이 볼 필요는 없긴 하겠지만 올해 하반기 때부터 내년도 상반기 때까지 음, 이분들 같은 경우는 혼사문이 좀 열리실 분들이 많아 보여요. 그래서 혼사운기가 좀 들었다. 어, 그래서 결혼하실 분들은 새로운 가정을 좀 꾸리실 수 있으신 분들이 많아 보입니다. 그러니 이런 분들은 어, 날과 시를 꼭 잘 잡고 결혼하세요. 음. 그리고 마흔아홉 살 갑니다. 어, 골치 아픈 문서, 문서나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셨던 분들이 꽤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 내가 잡지 말아야 될 시기에 문서를 잡았다 하면 이분들은 하반기 때까지 계속 고전을 면치 못할 수 있어요. 그러니 이분들은 어, 이 운 자체가 좀 상반기 때 저질러진 분들이 많아 보여요. 어, 뭐 다는 아니겠지만요. 그래서 내가 어, 시기와 때를 잘못 잡고 잡은 문서, 아니면 어, 시기와 때를 잘못 잡고 들인 투자, 이런 부분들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분들이 많아 보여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, 상담을 꼭 다시 내원하셔서 꼭 보시고요. 그리고 음, 아, 마흔아홉 살 분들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하는 일에 좀 중단수가 드실 분들이 좀 있어 보여요. 특히 여자분들은, 어, 음기가 많으신 분들은 어, 더더욱이나 그렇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중단수가 좀 들 수가 있겠구나. 구월, 시월 이 안쪽으로다가 내가 하는 일이 좀 멈춰질 수도 있겠다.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좀 내려놓을 수 있겠구나. 그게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내원하실 분들은 꼭 신당으로 방문하셔서 천강이랑 상담해 하시길 바래요. 힘내시고, 그리고 음, 유월달, 칠월달, 음력으로 유월생, 칠월생, 그리고 이월생 분들은, 어, 마흔아홉 살 분들은 그래도 좀, 음, 회사에서 좀 인정받으신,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인정을 좀 받고 사람한테들 좀 이쁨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좀 덜어 있어 보입니다. 회사에서 좋은 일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어, 십이월생도 마찬가지예요.
그리고 쉰 몇 살이야? 아, 육십한 살이시구나. 어, 갑진생. 갑진생입니다. 갑진생 여러분들은 올해 환갑을 받으셨네요. 환갑이 드셨네요. 이 환갑 때 용이 용을 만나면서 갑진, 갑진년생이 갑진년을 만나면서 올해 날개를 다는 격입니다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돈을 벌고자 하면 충분히 버실 수 있으신 걸로 보여지고, 어, 마음 먹고 뜻한 대로 움직일 수 있는 한 해가 돼 보입니다. 다만 하나는 내가 몸수일신, 건강을 좀 잘 챙기셔야 되는 당연한 나이겠죠. 어, 하지만 관절 부분에 있어서 늘 특히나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. 허리, 무릎, 관절 부분에 있습니다. 육십 먹으신 분들께 관절 조심하라는 말을 하기도 참 민망스럽지만 아무튼 점에서 나오는 부분이니 잘 신경을 쓰시고, 그리고 걸어다니다가 낙상수, 낙, 어, 낙상수가 좀 있습니다. 노중에 홍액수가 좀 있다란 말입니다. 그러니 내가 바퀴 달리신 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특히나 좀 조심하셔요. 두 바퀴 달린 거는 특히나 좋지가 못해요. 그러니 이런 분들은 조심하시고, 음, 대체적으로 운기 자체가 많이 상승하는 운기입니다. 좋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돈 버실 분들은 열심히 돈 벌고 달리세요.
음, 네. 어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